자, 안녕하세요. 궁수의전설 챕터14 한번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보스가 10마리 나오는 방이고요. 일단 첫 보스는 허수아비 아니면 이렇게 나오는데 은근히 난이도가 있어서 좀 고수분들만 깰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저는 고수는 아니지만. 아, 한 대 맞았어.
이게 누구 기다려?
두 번째 보스는 허수아비 나오고, 아, 한 대 맞았어. 아, 저 이제 이거 패턴 알았어요. 이쪽, 여기서 이쪽으로 올 거예요. 아, 야, 이거는 예측이 안 됐다. 일단은 충분히 잘 깎이고 있는 허수아비 체력. 아, 야, 잠깐만. 와, 이거 어렵네. 이거 진짜 리뷰하는데 이렇게 어려우면은 깨라고 만든 겁니까? 아, 제가 중간에 좀 플레이하다가 조금 했어요. 제가 중간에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 그렇네요. 이거 받고 안 받아줘 이거. 두 개 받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!